어제와는 다르게 다 엄청 뭐가 많네요. 열려있고. 진짜 사람 엄청 많구만. 메뉴는 이렇습니다. 심플합니다. 커피랑. 생각보다 꽤나 큰데? 음. 아, 뭔가 고체, 고체 인도 커리를 갑자기 묻혀가지고 튀긴 거. 커피? 이거 맥심. 네, 이거 팀문화인가 봐요. 아저씨가 안 가대? 그래서 그냥 오십 루피 드렸습니다. 뭐 할까나? 어제랑은 완전 다르구만. 어. 여기 입시 경쟁률 미친 거라고 알고 있는데 사람이 엄청 많으니까. 그러니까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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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위 뭐고 영 점 영영 막 영일 퍼센트가 어느 그 뭐 무슨 공과대학이라고 하던데 거기 들어가려고 하던데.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을 해보니까 또 그런 게 악명이 높지 않습니까? 길거리 음식 먹으면 탈난다고 하는 거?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이런 게 있었으면 어떨까? 그 뭐야, 장염 일으키는 그런 세균들 있잖아요. 그런 거 패키지로 파는 거야. 예방주사처럼. 그래서 한국에서 미리 똥병 걸릴 만한 거 다 싹 다 걸리고, 뭐야 여기? 약국인가 보네? 그러니까 인도 여행 예방주사 뭐 이런 거. 똥병 예방, 예방주사. 면역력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지. 그런 게 있으면 어떨까 싶어요. 개소리는 여기까지. Hello. 거기 자고 있던 분들 다 오늘은 그 가판대에서 음식 파셔? 여기 위생에 적응이 된다면은 다른 곳에서도 웬만한 위생은 다 적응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 도시의 그 오래된 그 느낌 때문에 그런지 길거리에 있어도 장인으로 보여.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 그런 느낌? 고양이. 요렇게 요렇게 다 장인 같아. 야, 저 멋있다. 여기만 보면은 트램 입구 경성 같네. 요 아재 건너실 때 나도 건넌다. 요렇게로. 제가 지금 걸어가는 곳이 어 비비디박. 어 비비디박이라는 데인데 동인도 회사 시절 때의 교역.
교역소 거점 지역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 건물이 천칠백칠십칠 년대에 지었대요. 동인도 회사 서기관의 행정사무소. 육천 명이 일했다는데? 일단 다른 데로 이동해 봅시다. 미쳤다. 나무 개징그럽다. 뭐야 이거? 뭔 건물이지? 우체국이라는데? 지금 우체, 지금도 우체국인데? 옛날에도 우체국인가? 야, 뭐 우체국이 저렇게 삐까삐까하게, 삐까삐까하게 만들었대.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건물은 기깔나게 짓긴 했다. 아, 이거는 천팔백육십팔 년. 이백 년까지는 안 됐고, 아씨, 그래도 뭐 엄청. 아, 근데 여기가 콜카타가 우리나라로 치면은 개성 같은 곳일까? 지금은 이제 순위가 좀 많이 내려갔다 하더라고요. 왜냐면 옛날에는 저기 방글라데시 뭐 이런 데까지가 다 동쪽까지 다 영토가 있어가지고 여기 캘커타 지역이 중앙에 위치하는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좀 동쪽에 치우쳐져 보니까 그래서 뉴델리로 옮겼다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홍콩 상하이은행 에이치에스비씨 첫 번째 콜카타 지점. 오, 지금도 에이치에스비씨가 쓴대요. 나 같으면 열받아가지고 못 쓰게 할 것 같은데. 식민지 때 있던 회사잖아. 다 때려부시고 쫓아낼 것 같아. 근데 놀랍긴 하다. 그때 하던 걸 아직도 쓰고 있다는 게. 근데 저기 보면 Life Insurance Corporation of India, 파란색이 들어가면 정부 그런 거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인도 생명보험부 뭐 이런 거. 여기가 이제 또 정부 관련 그 건물들이 다 몰려있네. 지금도 이 구역이 막 다 시청, 뭐 정부 관리 부처 다 몰려있는 데인가 봐. 이 나무, 나무는 알고 있지. 이거 봐. 알고 있으니까 잡아먹었잖아. 영국 제외 지역에서 최초로 지었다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근데 안 들어가 볼래요? 근데 이것도 옛날에 지은 건가 봐. 그냥 추측으로는 여기 삼사자가 있거든요? 근데 영국 그거 삼사자 뭐 그런 거 자기애들 쓰지 않아요?
요게 시청, town hall. 이건 언제 지은 거야? 천팔백십삼 년. 이백, 이백십일 년 된 건물. 이건 법원이래, High Court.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Oh, nice.
Yeah. Do you know?
Yes, I know.
Oh, really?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Yeah. 백오십 년 좀 넘은 건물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뭐야, 판사복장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런, 아씨, 왜 이렇게 찌릉내가 나? 그러니까 신기하다니까요? 아니, 신기한 게 우리나라 고등법원에서 찌릉내 날 수 있어요? 여긴 찌릉내가 난다니까? 이거 봐요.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시나? 저 사람이 인도 사람인가? 인도 사람 같지는 않은데? 아니다. 옷이 인도 사람이네? 그치, 영국 사람 해놓을 리가 없지. 저는 이게 건물 되게 깨끗해가지고 새거 같은 느낌인데 페인트 칠을 다시 했나봐. 유럽 가면 이런 느낌이려나? 옛날에는 막 이렇게 막 마차 같은 거 이렇게 막 찌찌 다녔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은행 본사 건물인가 본데? 이것도 야, GoPro. 이것도 옛날 건물 같다. How much? How much? 요것은 예술 art museum이라 합디다. 라오스에서 탄 것 같은데 저게 하우라 다리래요. 저것도 좀 뭐 약간 명소? 그런 느낌이라 하더라고. 근데 왜 유명할까 저게? 왜 유명할까 모르겠네. 느껴지시나요? 이 공기의 매캐함이? 진짜 비염 터집니다. 아침에 약 먹고 나왔어요. 하우라다리 하우라다리. 까매기 몰려있어서 개을신이스럽다. 뭔가 다 흙먼지에 쓰레기에 뭐 이런 거 있으니까. 기차 오는 거 한번 찍어봐야지. 오나보다. 아이씨, 그 와중에 여기서 옷도 말리네. 대단하다. 근데 사실상 내가 지금 여기서 타도 탈 수 있는 거잖아. 씨.
아니, 생각보다 널널하잖아. 아니, 근데 그 와중에 옷 말리고 있는 게 개웃기네. 이건 또 뭐람? 지나가도 되는 건가? 으아. 아, 저기 있구나. 으아.
थोड़ा सा साइड होइएगा तो भाई सब करना बिल्कुल ही ये है।
여기 그냥 완전 살짝 빈민가 느낌도 들고 그냥 발 닿는 대로 걷고 있는데 그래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얼음도 팔고 저거 먹으면 이 주 똥병인데? 이게 진짜 신기하다니까? 음식 파는데 찌링내가 나는 게 말이 맞냐고. 콤보가 말이 안 되잖아. 아까 법원 앞에서도 찌링내 나는 거. 어? 하우라 다리 거의 다 보인다. 이 꽃을 많이 팔아요. 꽃시장인가? 근데 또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개 난장판인데 꽃이 있으니까 또 꽃향기가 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인지부조화가 온다니까. 쓰레기 밭인데 꽃 냄새가 나고, 법원인데 찌링내 나고. 아, 여기 인도는 난 쪼진 샌들을 못 신고 다니겠다. 아씨, 여기 어떻게 벗고 다니냐? 하우라 다리. 그래, 이거 보러 왔어. 오, 하우라 다리를. 어, 뭐야. <laughs> 이 와중에 하늘이 핑크빛이네. <coughs> 이렇게 곡식도 팔고. 느낌만 보면 암시장 같아. <coughs> 아, 매워. 어, 너. 난 저기 뭔가 있다. 파스타였구만. 이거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존나 무슨 빅토리아 시대 암시장 같아. 굴다리 밑에서.
그냥 말 그대로 살아 심쉬어가 팔딱팔딱 튑니다. 아, 정신 일도 없어. 어우, 시벌. 와, 인도 짱이다 진짜. 이거 매일매일 치우나? 아, 아니 근데 꽃, 꽃냄, 꽃향기가 난다니까요. 여기 지금 냄새가 좋아. 근데 한 요 정도 없어졌다? 바로 그냥 찌링찌링. 이것도 뭐야? 옛날 거 같은데? 어우, 찌릉 찌릉. 아, 바로 강이네.
Money, money.
No money.
Yes, money.
No money. 난 no money에서 떨어졌거든.
Money. Chocolate, chocolate.
응.
Chocolate. Money, money, money. Chocolate.
No money.
Money, yes, money.
조용히 해라, 자식들아.
어.
조용히 해.
Money.
조, 조용히 하라고. 무슨 말인지 모르지, 바보들아.
Ah. Ah.
아,
Ah. This is money.
이런 거.
What is this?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Money.
나한테 손가락 치면서 뭐라 하더라. 아, 찍었어야 되는데. 저렇게. 다시 나왔습니다. 비염약발 떨어졌어. 이쪽으로 또 나오니까 막 공구 나오고 생활용품 나오고, 그러니까 인도를 다 막고 있어서 차도로 갈 수밖에 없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인지부조가 온다니까? 근데 저 남의 차에, 남의 차에다가 물건 올리고 팔고 있는 게 뭐 올릴 수도 있겠지. 남의 차잖아, 근데. 그러니까 이게 인지부조가 <laughs> 이게 무한의 굴레처럼 와요. 그러니까 사실 인도는 왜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고는 하더라고요. 본능적으로 안 될 수가 없어. 내, 내 상식으로는 그냥 신기한 느낌만 드는 거죠. 그냥 <laughs> 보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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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 재밌긴 합니다, 근데. 지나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실 생각해보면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 에이, 씨발. 여기가 인도인데? 사람들이 다 인도로 안 가. 다 차도로 다녀. 저도 지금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어? 차, 아, 뭐야, 차도로 걸어야지? 인도로 걸어야 되는데? 아, 이거 한국에 있으면요. 물건을 팔아야지? 어? 앞에 남의 차가 주차가 되어 있네? 그럼 뭐, 아, 다른 데를 가야겠다. 아니, 뭐, 옆에서 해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텐데, 제가 봤을 때 여기 분들의 사고방식은 물건 놔야 된다. 어? 네, 저기 차가 있네? 아, 그럼 저기다 올리면 되겠다? 저기다 올리면 더 잘 보이고 잘 팔리겠다. 그러니까 이, 이 로직이 이렇게 발동을 하는 거죠. 뭐요? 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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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저녁으로 중식. 거의 뭐 탕수육 같은 느낌? 맛있어요. 떡국 같아. 그냥 옛날 탕수육 소스, 돼지고기 완자. 아니 그거 떠나서 아 여기 인도가 뭐 더럽고 뭐 그런 건 사실 괜찮은데 아 비염 때문에 죽겠네. 약이 딱 떨어지는 순간부터 지옥입니다. 후! <coughs> 아, 이게 변수가 될 줄 몰랐구만. 각 사람마다 지랄, 지랄 허용치라는 게 있잖아요. 지랄을 어디까지 받아줄 수 있는가. 제가 볼 때 저는 이 비염 터지기 직전까지는 지랄 허용치가 그때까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뭐 경쟁이든 뭐 이런 거 사실 큰 신경이 안 쓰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코 터지고 요 순간부터 지금 지랄 허용치 미터기가 터졌어요. 짜증이 올라오기 시작한다는 거지. 이제 숙소 가서 좀 씻고 바로 오늘 자도록 하겠습니다. 약 먹고. 그럼 오늘 제가 동인도 시절 때 좀 건물 좀 돌아다녀 봤는데 저도 저는 좀 신기하긴 했는데 지랄은 거기까지다, 인도. 오늘 뭐 신기하긴 좀 했는데 다리가 더 아팠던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지랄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아 내가 인도로 가고 있구나. 미안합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나라 일 호선 같구만.